여보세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줄게. 어제 할머니가 은행에 갔는데 대출 상담받는 사십 대 남자분을 봤어. 그 사람 얼굴을 보는 순간 할머니 마음이 너무 아팠어. 어깨는 축 처져 있고 눈에는 생기라곤 찾아볼 수 없고 입꼬리는 완전히 밑으로 처져서 마치 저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라고 온 얼굴로 광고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니? 그 사람 옆에 앉아있던 대출 상담사가 그 사람의 첫 인상만을 보고 이미 마음속으로 거절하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 아직 말도 제대로 안 해봤는데 말이야. 이게 바로 현실이야. 젊은이들아, 얼굴에 가난이 새겨져 있으면 기회조차 얻기 힘든 세상이라는 거지. 통계를 보니까 더 충격적이더라고. 면접에서 합격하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처음 삼 초의 인상이 좋은 사람들이래. 그리고 부자들을 보면 한결같이 얼굴에서 여유와 자신감이 넘쳐 흘러. 이게 우연일까? 절대 그렇지 않아. 오늘 할머니가 팔십 년을 살면서 깨달은 얼굴만 바꿔도 운이 따르고 돈이 모이는 진짜 비밀을 모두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들어봐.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평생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 가난한 사람들과 부자들의 얼굴에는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거야. 이건 타고난 게 아니라 살아온 방식과 마음가짐이 얼굴에 그대로 새겨진 거지. 가난뱅이 얼굴의 특징들을 보면 입꼬리가 아래로 처져 있어서 항상 불만스러워 보이고 눈에 생기가 없고 초점이 없어 보이며 어깨가 움츠러들어 있어서 자신감이 없어 보여. 목소리가 자꾸 떨려서 확신이 없어 보이고 옷차림이 대충대충해서 자기 관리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 반면 부자 얼굴의 특징들을 보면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어서 여유로워 보이고 눈에 총기가 있고 목표가 있어 보여. 자세가 당당해서 신뢰감을 주고 목소리가 낮고 굵어서 안정감을 주며 옷차림이 깔끔해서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 할머니가 아는 박 사장님 이야기를 해줄게. 이분이 이십 년 전에는 정말 평범한 회사원이었어. 그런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다가 자기 얼굴이 너무 우울하고 패배감에 찌든 모습이라는 걸 깨달았대. 그때부터 의식적으로 얼굴 표정과 자세를 바꾸기 시작했어. 놀랍게도 육 개월 후부터 주변 사람들이 뭔가 달라 보인다, 자신감이 넘친다고 말하기 시작했고 일 년 후에는 승진 기회가 찾아왔어. 지금은 자기 사업을 해서 연매출 오십억을 넘기고 있어. 이게 우연일까? 절대 그렇지 않아. 얼굴이 바뀌면 운명도 바뀌는 거야. 젊은이들아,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 있어. 우리 뇌는 상대방을 만난 후 영 점 일 초 만에 인상을 결정한다고 해. 그리고 그 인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시각적 정보, 즉 얼굴과 자세에서 나온다는 거야. 더 놀라운 건 뭔지 아니? 우리가 의식적으로 표정을 바꾸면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도 바뀐다는 거야. 미소를 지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엔돌핀이 나와서 정말로 기분이 좋아져. 자세를 당당하게 하면 자신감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증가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감소해. 즉, 부자처럼 보이려고 노력하면 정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음가짐과 에너지를 갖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가짜로라도 해봐라. 그러면 진짜가 된다는 말의 과학적 근거지. 할머니가 아는 정 과장 이야기를 들려줄게. 이 사람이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오 분씩 미소 연습을 했어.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삼 개월 후에는 자연스러운 미소가 나오기 시작했어. 그러더니 사람들이 그 사람 주변에 자꾸 모이기 시작하고 좋은 정보들도 먼저 알려주고 결국 좋은 투자 기회까지 얻게 됐어. 지금은 부동산 투자로만 삼억을 벌었다고 하더라고. 젊은이들아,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운을 부르는 얼굴을 만들 수 있는지 알려줄게. 첫 번째 단계는 미소로 얼굴 자체를 바꾸는 거야. 삼 개월 내에 인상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이 목표야. 매일 아침 오 분 미소 트레이닝을 해봐. 거울 앞에 서서 나는 성공한다. 나는 부자가 된다. 나는 행복하다라고 자연스러운 미소를 지어봐. 처음에는 억지스럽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입꼬리 근육이 발달해서 평상시에도 자연스럽게 미소가 나와. 할머니가 아는 김대리는 이 훈련을 삼 개월 했는데 부서 내에서 미소천사라고 불리기 시작했어. 그러더니 고객들이 그 사람만 찾기 시작하고 실적이 올라가고 결국 팀장으로 승진했어. 눈에 총기를 넣는 방법도 있어. 매일 명확한 목표를 세워봐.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오늘은 이것을 반드시 하겠다는 목표를 정하고 실행해봐. 목표가 있는 사람의 눈은 자연스럽게 빛이 나기 시작해. 당당한 자세 만들기도 중요해. 어깨를 펴고 가슴을 펴고 걸어봐. 의식적으로라도 당당하게 걸으면 뇌에서 내가 성공한 사람이구나 라고 착각하기 시작해. 이게 바로 자기 최면의 힘이야. 목소리 트레이닝도 필수야. 평소보다 조금 더 낮고 천천히 말해봐. 부자들은 급할 게 없으니까 여유 있게 말하거든. 목소리만 바꿔도 상대방이 여러분을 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져. 얼굴이 바뀌면서 생기는 자신감으로 부업이나 추가 수입을 만들어봐. 미소가 자연스러워지면 영업직이나 서비스직에서 실적이 오르기 마련이야. 젊은이들아, 얼굴이 바뀌기 시작했으면 이제 전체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한다. 부자처럼 보이고, 부자처럼 행동하고, 부자처럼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옷차림을 완전히 개조해야 해. 비싸게 입으라는 게 아니야. 대신 자신에게 정말 잘 어울리고 깔끔한 옷을 입어야 해. 할머니가 추천하는 기본 룰이 있어. 색깔은 통일해서 전체 코디에서 세 가지 색깔을 넘지 말고, 핏이 생명이니까 비싼 옷보다 내 몸에 맞는 옷이 더 좋아 보여. 깔끔함을 우선으로 해서 구겨진 옷, 낡은 옷은 절대 금물이고 액세서리는 최소화해서 화려한 장식보다는 심플하게 하는 거야. 할머니가 아는 이 과장은 옷차림만 바꿨는데 육 개월 만에 승진했어. 같은 능력이라도 더 신뢰할 만해 보인다는 거지. 다음은 건강관리로 자신감을 올려야 해. 부자들은 건강관리를 투자라고 생각해. 건강해야 돈을 더 오래 벌 수 있으니까 말이야. 매일 삼십 분 운동을 해봐. 천천히 걷기라도 좋아. 꾸준히 하고 금연과 금주를 해봐. 이것만 해도 일 년에 수백만 원 아껴. 충분한 수면도 중요해. 잠을 제대로 자야 얼굴에 생기가 돌아. 인맥 관리에 기술도 배워야 해. 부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니?
바로 좋은 사람들과 어울린다는 거야. 비슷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모임을 만들어봐. 독서 모임에 참여하거나 자기계발서나 투자서적 모임에 가입하고 운동 모임에도 가입해봐. 테니스, 골프, 등산 같은 건전한 취미 활동을 하고 스터디 그룹도 만들어봐. 재테크나 부동산 공부 모임 같은 거 말이야. 구체적인 투자 계획도 세워야 해. 이 단계에서는 안전한 투자부터 시작해봐. 국내 대형주 위주 펀드가 안전하고 좋아. 경제 불안정 시 방어용으로 활용하고 현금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기회가 왔을 때를 대비해. 할머니가 아는 박해리는 이 비율로 투자해서 이 년 만에 삼천만 원을 모았어. 안전하면서도 착실하게 불린 거지. 젊은이들아, 이제 마지막 단계야. 진짜 부자들이 가진 마음가짐과 사고방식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거야. 마지막 단계의 목표는 일 년 내에 오천만 원을 달성하는 것이야. 부자들의 시간 사용법을 배워야 해. 부자들은 시간을 돈보다 중요하게 생각해. 왜냐하면 시간은 한정되어 있지만 돈은 무한정 만들 수 있기 때문이야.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해서 남들보다 두 시간 먼저 시작하고 저녁 시간을 활용해서 드라마 보는 대신 자기 개발이나 부업을 해봐. 주말에도 계획을 세워서 놀기만 하지 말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는 거야. 부자들의 돈 철학도 받아들여야 해. 부자들이 돈을 대하는 방식은 일반인과 완전히 달라. 이 철학을 받아들이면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어. 소비와 투자를 구분해서 모든 지출을 이게 나를 더 부자로 만들어줄까? 로 판단하고 단기와 장기를 구분해서 당장의 만족보다는 미래의 더 큰 보상을 선택해야 해. 절약과 투자도 구분해서 돈을 아끼는 것보다 돈을 불리는 것에 집중하는 거야. 심리적 함정도 극복해야 해. 부자가 되는 길에는 여러 심리적 함정들이 있어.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피할 수 있어. 첫 번째 함정은 완벽주의야. 완벽한 투자 타이밍을 기다리다가 기회를 놓치는 건데 해결책은 칠십 퍼센트 확신이 서면 바로 시작하는 거야. 두 번째 함정은 남과 비교하는 거야. 남의 성공을 보고 조급해하거나 질투하는 건데 해결책은 내 속도로 꾸준히 가는 거야. 세 번째 함정은 욕심 과다야. 빨리 부자가 되려고 위험한 투자에 손대는 건데 해결책은 안전한 투자로 천천히 키우는 거야. 언어 습관도 부자들의 언어로 바꿔야 해. 부자들이 쓰는 말과 가난한 사람들이 쓰는 말은 완전히 달라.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어. 가난뱅이가 쓰는 말들을 보면 돈이 없어서 못해. 나는 원래 운이 없어. 부자들은 다 나쁜 놈들이야. 언제쯤 살기 좋아질까? 이런 말들이야. 반면 부자들이 쓰는 말들을 보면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이번 기회에 뭘 배울까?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뭘 배울까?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이런 말들이야. 젊은이들아. 부자들에게는 특별한 일상 습관들이 있어. 이런 습관들이 모여서 운을 부르고 기회를 끌어당기는 거야. 아침 의식이 있어. 부자들은 아침을 신성하게 여겨. 하루의 시작이 하루 전체를 결정하기 때문이야. 감사 인사를 오 분 동안 해서 어제 있었던 좋은 일 세 가지를 생각해보고 목표 확인을 오 분 동안 해서 오늘 반드시 해야 할 일 세 가지를 정해봐. 미소 연습을 오 분 동안 해서 거울 보며 자연스러운 미소를 만들고 자세 점검을 오 분 동안 해서 어깨 펴고 가슴 펴고 당당하게 서는 연습을 해봐. 저녁 의식도 있어. 하루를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야. 하루 정리를 십 분 동안 해서 잘한 일과 개선할 점을 생각해보고 내일 준비를 십 분 동안 해서 내일 입을 옷과 할 일을 미리 준비해둬. 감사 일기를 십 분 동안 써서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고 성공 상상을 십 분 동안 해서 내가 원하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봐. 주말 의식도 중요해. 평일에 쌓인 피로를 풀고 다음 주를 준비하는 시간이야. 인맥 관리를 해서 소중한 사람들과 연락하고 자기 개발을 해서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들어봐. 건강 관리를 해서 운동이나 마사지로 몸을 관리하고 미래 계획을 세워서 장기 목표를 점검하고 수정해봐. 젊은이들아, 부자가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야. 네트워킹이라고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왜냐하면 진심이 없으면 금방 들통나기 때문이야. 진짜 네트워킹의 원칙들을 알려줄게. 먼저 주는 마음으로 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도움이 되어야 하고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서 상대방에게 진짜 관심을 가져야 해. 꾸준한 연락을 해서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상호 성장을 해서 나도 발전하고 상대방도 발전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야 해. 할머니가 아는 최 사장님은 이 방법으로 네트워킹을 했는데 지금은 전국에 좋은 인맥이 오백 명이 넘는다고 해. 그 중에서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 쉰 명 정도인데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사업 기회도 소개해주고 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있어. 구체적인 네트워킹 장소들을 알려줄게. 독서 모임에서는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투자 스터디에서는 재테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 운동클럽에서는 건강 관리하는 성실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봉사활동에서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며, 세미나나 강연에서는 자기 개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 젊은이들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마음이야. 아무리 기술적으로 완벽해도 마음가짐이 가난뱅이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어. 풍요로운 마음가짐을 가져야 해. 세상에는 기회와 돈이 무한정 많다고 생각하는 거야. 남이 성공한다고 해서 내 몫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는 걸 받아들이는 거지. 감사하는 마음도 중요해. 지금 가진 것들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야. 작은 것에도 감사하면 더 큰 것들이 찾아와. 성장하려는 마음 역시 필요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마음이야. 부자들은 실패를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해. 베푸는 마음도 가져야 해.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려는 마음이야. 이상하게도 베풀수록 더 많이 들어와. 이게 우주의 법칙인 것 같아. 젊은이들아, 마지막으로 할머니가 팔십 년을 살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줄게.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야. 아무리 겉으로 꾸며도 마음이 가난하면 결국 얼굴에 드러나. 반대로 마음이 풍요롭고 감사하면 자연스럽게 얼굴도 밝아져. 그리고 그런 얼굴을 가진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끌리고 기회들이 찾아오고 운도 따르게 되어 있어. 삼, 육, 십이 법칙을 기억해둬. 삼 개월이면 얼굴과 자세가 바뀌고 육 개월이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바뀌며 십이 개월이면 인생이 바뀌어. 이 법칙을 믿고 꾸준히 실천해봐. 할머니가 보장할게. 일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할머니가 약속하는 것들이 있어. 삼 개월 후에는 거울 속 내 모습이 달라 보일 거고, 육 개월 후에는 주변에서 뭔가 달라졌네라는 말을 들을 거야. 일 년 후에는 통장 잔고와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야. 하지만 조건이 있어. 반쪽짜리로 하면 안 돼. 얼굴의 미소도 바꾸고, 마음도 바꾸고, 행동도 바꾸고, 습관도 바꿔야 진짜 변화가 일어나는 거야. 젊은이들아, 할머니는 여러분을 믿어. 여러분 안에는 이미 부자가 될 모든 조건이 갖춰져 있어. 이제 그걸 밖으로 드러내기만 하면 되는 거야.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말해봐. 나는 성공할 운명이야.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나는 행복해질 거야. 그리고 그에 걸맞은 얼굴을 만들어가는 거야. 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와. 지금부터 준비를 시작하자. 할머니가 끝까지 응원할게. 고맙다. 젊은이들아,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한다.